제11회 둥지선교회 후원의 밤이 4일 토요일 저녁 6시 KOAM TV 공개홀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둥지선교회 사역을 이끌어온 김진숙 목사와 가족, 그리고 둥지선교회로부터 도움을 받은 수혜자 등 약 150여 명이 참석해 둥지선교회 사역이 더 많은 노숙자들을 구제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옥현 이사의 사회로 시작된 일부 음악회는 엔젤라 공의 하프 연주와 공은진 사모의 플룻 연주로 아름다운 선율을 선사했으며 권수연 소프라노의 독창, 수선화와 양우리 소프라노의 Think of Me가 이어져 뮤지컬을 보는 듯한 훌륭한 무대로 그동안 애써온 여러 회원들에게 위로를 안겼습니다. 조이 앙상블의 주만 바라볼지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워싱턴 챔버 앙상블의 찬양은 참석한 모두에게 평안과 사랑을 전했습니다. 2부에는 해마다 봉사해오는 평안교회가 맛있는 저녁을 베풀었으며 3부 기념식에는 둥지 영상 보고와 후원금 작정 및 모금이 있었습니다. 예정회 이사장이 사회를 맡은 3부에서는 2017년도 수혜자 중 3명의 간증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둥지 선교회의 따뜻한 사랑의 보살핌에 고마움을 표하고 새로운 삶의 감사로 보답하겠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여기서 정득식 목사를 잠시 만나보았습니다.
올해로 제11차 둥지 선교 후원의 밤 행사를 저희가 갖습니다. 둥지 선교회는 2006년에 세워져 지금까지 오면서 가장 주된 초점이 이 땅에 있는 가장 힘든 노숙자들의 자활을 돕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별히 End Homelessness라고 하는 표를 걸고 저희가 자원봉사와 우리가 이 땅 미국에서 참 많은 그 혜택을 누리면서 사는데 우리가 받은 혜택을 이 땅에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저희가 돕고 있는데 무엇보다도 그들에게 당장 필요한 뭐 먹을 거라든가 옷 입는 거라든가 잠자리라든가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이 그들이 자활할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국 기관과 협조해서 그들이 이제 노숙을 청산하고 새로운 길을 접어들 때에 아파트를 얻어서 들어가는데 방세가 없어가지고 deposit이 없어서 못 들어가는 그들을 도와서 지금까지 300가정이 독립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왔고요. 그 다음에 노숙자들이 병이 나거나 혹은 아파서 병원에 입원했다가 나올 때에 그들은 길거리로 다시 나오게 됩니다. 여전히 회복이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한데 그런 게 선처가 없죠. 그래서 응급사역으로 그들을 저희가 도울 수 있도록 지금까지 193케이스를 저희가 도와서 그들이 적게는 하룻밤, 길게는 한 달 정도 모텔에 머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특별히 저희가 지금까지 해오던 패턴을 좀 벗어나서 후원자들에게 어떻게 좀 더 많은 것들을 제공해 줄 수 있는가를 고민하다가 음악회를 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악인들을 초청해서 플룻을 연주해준 공은진 사모님과 또 그 따님, 그 외에 또 워싱턴 챔버 앙상블, 그리고 함께 트리오로 한 독창으로 각각 수고를 해주셨는데, 이런 음악인들이 음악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좀 따뜻하고 훈훈하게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봐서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